이거 뭐야, 이거 왔다. 어이씨, 와. 야, 부실이? 안 나와. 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이거는 부실이 확실히 아닙니다.
다음날 아침,
빨간 거 쏨뱅이에요?
잠이 덜 깬 상태에서 맞이하는 대마도 낚시 민숙집의 아침밥. 오랜만에 먹는 낫또, 예전에 먹고 한번 걸렀는데요. 다시 시도하는 걸 보니 저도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뭐 나쁘진 않네요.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이른 아침 출조 준비를 서두르는 입질의 추억. 오전에 선상 흘림 낚시를 위해 밑밥을 점검하고 출발합니다. 포인트에 도착하자 닻을 내리고 좋은 날씨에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저는 대마도 2일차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 앞으로 지금 해가 뜨고 있고, 지금이 이제 6시가 조금 넘어가는 아주 좋은 물때와 시간을 이제 맞이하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에 대마도 조황이 썩 좋지 않은 가운데 저희가 지금 찾아왔어요. 뭐 그렇죠. 제가 가는 나라 항상 조황가 안 좋다 그러는데, 자, 일단은 지금 긴꼬리 벵에돔은 빠져나갈 시기고 지금 4월 초순이거든요. 어제 돌돔 낚시에서 운 좋게 눈먼 고기 한 마리 잡아서 회쳐 먹었는데, 자, 오늘은 오전에 선상 낚시를 오랜만에 제가 지금 하기로 했습니다. 참돔이랑 벤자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들어왔어요. 근데 오늘 뭐가 잡힐지 사실 예상은 안 됩니다.
우선 크릴을 반듯하게 꿰주고요. 캐스팅이랄 것도 없이 채비를 내려 조류의 미끼를 태워보냅니다.
이게 와 풀려나가거든요, 입질 때. 와, 이거는 뭐 입질같이 막 지금 풀려나가네. 조류가 어마어마하게 세니까.
미리 핑계대는 것 같지만 이때는 조황이 거의 없어서 다들 걱정이 많았는데요. 이때
히트! 오, 부시리 같은데?
오,
첫 수는 저와 동행한 생선바이블 출판사 대표님이 걸었는데요.
한 대 먹어야 돼. 먹어야 된다.
초반에 한번 풀고 나요.
초반부터 상당히 차고 나가는데 과연 부실일지? 녀석도 슬슬 지쳤는지 끌려오는데
부시리, 부시리. 없죠.
예상대로 부실입니다. 지금부터 슬슬 맛이 오를 시기죠. 그렇게 부러워했던 순간도 잠시.
이거 뭐야, 이거 왔다.
어이씨,
제게도 들어옵니다.
와, 안 나와.
부시리?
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이거는 부실이 확실히 아닙니다. 뱅에 느낌인데.
과연 뱅에 느낌이라는 그 느낌은 적중할지.
오, 긴꼬리.
흰꼬리
나이스.
기대하지도 않았던 긴꼬리 벵에돔이 올라왔군요.
한 37, 8 정도 되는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오! <laughs> 자, 아! 와, 이제 노안이 와서 이제 안경 벗고.
됐습니다. 지금 저는 대마도에서 이제 벵에돔 선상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추자도, 여서도, 사수도, 제주도 이쪽에서 하는 거랑 좀 패턴이 비슷해요. 근데 여기 조류가 좀 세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마이너스 찌를 쓰다가 이렇게 조류가 빠를 때는 아예 찌를 안 씁니다. 수중찌에 봉돌만 지금 한 3비 아니면은 비봉도 한 3개 정도 분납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내리면 수심 한 2, 3m, 3, 4m 정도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다가 한 50m 정도, 70m 정도 이렇게 흘리면 거기서 이제 입질이 들어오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이게 마치 입질이 들어온 것처럼 풀려나가는데 입질이 들어오면 더 빠릅니다. 훅 나가거든요. 그때 이제 치시면 돼요. 조류를 타고 지금 막 나가고 있죠. 지금 이렇게. 와. 찌 없이 하는 낚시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입질을 알 수 있냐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원줄 나가는 거 보고 치시면 돼요. 자, 지금 포인트 이동한답니다.
아까보단 상대적으로 느린 조류에 낚시가 한결 편해졌는데요.
이게 fuck you 조법이라고 있어요. Fuck you 조법이라고. <laughs> 릴찌낚시 이게 가운데 손가락으로 줄을 이렇게 대고 있다가 팽팽해지면은 이제 떼주고, 예, 잡고 있다가 팽팽해지면은 손가락 떼고, 이게 fuck you 조법이라고. <laughs>
그렇게 밑밥만 축내던 시간이 한없이 흘러갈 무렵
히트.
다시 일행으로부터 어신이 전해집니다.
참돔 같아. 오.
또다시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이어서 연달아 히트하는데요.
아이씨. 와.
일단 차고 나가는 힘으로 보아 벵에돔 종류는 아닌 게 확실.
참돔이다, 참돔.
가뭄 속 단비 같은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선상은 이걸로 끝. 배는 그 길로 갯바위로 향하고 2박 3일 중 유일하게 종일 낚시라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신속하게 낚싯대를 펼치고 뿔소라 살을 분리해낸 뒤 꼬챙이에 연달아 꿴 다음 바늘에 매달아 낚시 준비를 서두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캐스팅. 하지만 입질이 없습니다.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분량이 안 나와 기분이 착잡한 입질의 추억. 결국
아, 좀 기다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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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성게를 묶고 올라오네. 아씨. 야, 이건 오자 되겠다.
꽝일 줄 알았는데 철수 직전에 가까스로 잡힌 45cm급 돌돔입니다.
<laughs> 야, 이쁘다. 역시 암놈이 이뻐, 돌돔은. 두 번째 밑에 턱 밑에.
여기를 뚫어놓고,
아, 뚫어서 아가미를 놓으면 얘 죽죠, 금방.
그렇죠. 아가미 건들면 상처 남아 금방 죽죠.
예.
그렇게 돌돔은 철수 때까지 살려놓고,
저도 성게로 바꿀게요. <laughs> 성게 작은 거 먼저 끼고 큰 거 입으로 나오게 끼고 걸어서 바늘을 양방향으로 이렇게. 성게가 약해서 금방 털리거든요. 털릴 때마다 빨리빨리 갈아줘야지, 입질이 들어올 때. 근데 오늘은 피딩 타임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이제 30분 뒤에 철수하는데.
아, 바다야 제발 한 마리만 다오. 먹을 것 많은데 분량이 모자르다.
깨버렸어요. 알도 있네. 알도 있잖아요. 맛있는데? 자, <laughs>
저녁 식사를 위해 이날 잡은 고기를 꺼내봅니다. 일단 돌돔은 물칸에 보관하고, 돌돔은 어제 먹었으니 오늘은 참돔과 긴꼬리 벵에돔으로 선택. 어제와 마찬가지로 신케지메를 하고,
대가리 어떻게 하셨대요, 이거를? 와, 고생하셨어요. 얼른 저기 씻으세요.
일행분이 그 단단한 참돔 대가리를 해체해준 덕에 저는 손쉽게 손질할 수 있었는데요. 잘라낸 목살은 대가리와 함께 굽고, 반대편 목살도 분리 후 굵은 소금 척척 뿌려주고 얕게 말아 불리는 그릴에 굽습니다.
이거 저기 뭐냐, 너무 크니까 반쪽만 뜰게요.
남은 반쪽은 여기서 일하시는 직원분께 드렸죠. 긴꼬리 벵에돔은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다고 생각되는 사이즈. 회를 뜨는 사이 참돔 대가리 구이는 먹음직스럽게 익어갑니다.
오, 와.
이것은 전날 회로 먹고 남은 무늬오징어인데요. 무늬오징어는 회도 맛있지만 튀김이 일품이지요.
네.
그리고 참돔은 이렇게 껍질만 살짝 데쳐내는 게 국룰이라죠. 곧바로 얼음물에 담가야 쫄깃쫄깃 탱글탱글. 건졌으면 물기를 꼼꼼히 닦아줍니다. 가운데 장가시 혈합육은 잘라내주고요. 이왕이면 칼집을 내주는 편이 식감도 좋고 보기에도 좋겠지요. 느껴지시나요? 보기에도 탱글탱글 야들야들한 육질이. 배바지 살은 길게 썼는데요. 커다란 참돔에서나 보이는 특유의 무늬를 보니 빨리 먹고 싶어지는군요. 2일차 저녁 상차림도 어느 정도 일조했다는 기쁨과 함께 힘든 하루를 정리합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오늘같이 낚시 안 되면 정말 이게 대마도 와서 낚시할 마음이 없는데 진짜 바다가 이상해졌어요. 네.
그러니까요. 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수온도 안 맞고 예년에 비해서 뭐 안 맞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1일 1 돌돔. <laughs> 낚으러 대마도로.
1일 1 돌돔. 오늘은 부시리 한 마리, 참돔 또 긴꼬리. 그래도 종류별대로 좀 잡았죠?
예. 아, 제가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낚시 그날 좀 안 좋은 날에는 쓸데없이 종류별로 한 마리씩 낚이더라고요.
네.
<laughs> 예. <laughs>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시원하네.
아, 무늬 한번.
네.
방금 촉수다리 먹었는데 튀기니까 맛있네. 꼬드득 꼬드득. 와, 참돔이 와, 자연산이라서 그런지 빛깔이 빨간 게 확실히.
아, 너무 빛깔이 끝내주는데요?
하지만 첫 점은 역시나 긴꼬리 벵에돔으로 향하더군요.
참돔이랑 비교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식감이 완전 탱글탱글하네요. 자, 참돔도.
위에서 이렇게 살짝.
긴꼬리벵에돔 승. <laughs> 맛있어요. 맛있는데 참돔은 너무 담백하다.
그래서 맛이 달랐구나.
긴꼬리가 기름이 안 빠졌어. 지금 기름이 빠질 시기인데.
예, 올해도 약간 시즌이 좀 늦나 봐요. 조금 조금씩.
야, 많이.
그런데 이건 뭘까요?
그리고 초밥밥.
지금 보시는 건 일본 가정식으로 대마끼라 하는데요. 구운 김에 밥과 갖은 재료를 올려서 김밥처럼 싸먹는 거랍니다.
이게 이제 일본 가정식 요리. 손으로 만다고 해서 대마끼. 네, 후토마키와 김밥의 중간 느낌? 맛있어요. 참돔을 해체를 하잖아요. 그 안에 참돔이 또 하나 들어있어요. 이게 일본에서는 이제 다이노다이, 도만의 돔이라고 해서 이게 참돔이 장수를 기원하는 생선이잖아요. 이거를 발골을 흐트러지지 않게 잘 하면은 그 해에는 복이 찾아온다. 약간 미신 같은 참돔이랑 똑같은 뼈가 있습니다. 예, 좀 주둥이가 튀어나온 참돔이네요. <laughs>
다음날 아침, 이날은 오전 낚시만 하고 집으로 올라가는 날.
항을 빠져나온 배는 그 길로 곧장 남바다로 향합니다. 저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낚시할 곳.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지금 대마도 3일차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후 내내 돌돔 낚시만 하다가 조황이 보시다시피 안 좋았죠. 1일 1돌돔. 근데 이제 오늘은 마지막 날 돼서야 오전 낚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여기만 살짝 나와 있는 연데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거의 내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날씨가 안 좋아서 내릴 수 있는 날이 며칠 안 된다고 합니다. 오늘 정말 축복받은 날씨예요. 보시다시피 장판인데 이런 날에만 이제 내릴 수 있는 자리에 좀 들어왔어요. 여기가 이제 돌돔 낚시 명포인트라고 해서 저희가 들어왔고, 마지막 날 오전에 짧은 낚시 잠깐 하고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바다는 고요하고 모든 조건이 좋아 보이지만 4월 초 조금 이른 시기에 들어와서인지 현재까진 1일 1돌돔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것도 셋이서나 말이죠. 낚싯대를 뽑는 설레는 순간이지만 이날 수온을 보고 시작부터 좌절감이 들었습니다. 제가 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바다가 주는 만큼 얻어가려면 낚시라도 최선을 다할 수밖에요.
됐고, 여기다 거치를 이렇게 해놓고, 우와, 저거 아, 여기 앞에, 와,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왜 저러는 걸까요? 지진이라도 났나? 그런데 이때 갑작스럽게 입질이 왔습니다.
왔어요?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네, 아니 고기 주웠어요. 꼬랑지에 걸렸어요.
이게 맞나? <laughs> 입질이 왔어요?
네, 살짝 살짝 뭐 왔다 갔다 하길래.
근데 챘는데 이게 벗겨지면서 이게 걸렸구나. 이야, 희한하네 진짜.
아니, 꼬랑지의 바늘이?
최고로 운 나쁜 돌돔이다. <laughs> 아, 멋지네.
아직 손맛을 못 본 일행이 드디어 마지막 날에 성공!
이빨이.
돌돔 이빨 좀 보세요. 양식과 완전히 다르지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지금은 못하겠네. 좀 이따가 해야겠습니다.
그물이 우리 앞으로 있었네.
그러네요. 예. 엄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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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결국 그물에 바늘이 걸리고 말았군요.
스미마셍!
됐어요? 고기가 안 잡히면 성게 알이라도 빼먹어야지. 예. 정말 우려대로 됐네요. 1일 1도돔. 아, 진짜 토실토실한데?
배우는 거 아니었어?
아, 성게 고소하네. 대마도에서 규슈 쪽에 많이 서식하는 가시 성게 종류거든요. 이게 보라성게보다 가시가 길잖아요. 근데 보라성게 같은 경우는 4월에서 8월 사이에 알을 베는데 얘들은 지금이 꽉 찼어요, 보면.
아, 좋네요.
<laughs> 평소에 미끼로만 쓰시다가
돌돔 미끼를 먹으면 이제 돌돔 못 찾습니다. <laughs> 본인이 돌돔이 되시는 겁니다.
3년 동안 못 잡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laughs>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때문에 3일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아니 근데 그 대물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대표님이랑 같이 돌돔 낚시했던 게 저한테 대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2박 3일 동안 낚시를 했는데, 예, 보시다시피 조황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원래 대마도 가면 한 쿨러씩 이상 잡아야 되는데 실자가 나오는 돌돔 대물 시즌인데 작년부터 조금 안 좋더니 올해는 지금 많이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꾼들도 지금 약간 빈손으로 많이 가시는데 오늘은 뭐 바다가 하는 일이니까 인간으로서는 승복을 해야겠죠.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그렇죠. 이래도 아쉽고 저래도 아쉬운 게 낚시라죠. 하지만 아쉬움을 넘어 현기증을 일으킬 만큼 심적 고통을 주는 것은 꽝조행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것이죠. 저희가 철수한 지 일주일 뒤 모두가 바라던 대물돌돔이 떼거지로 터졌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어복도 지지리도 없지. 하기야 한두 번 겪어보는 것도 아니고 이 또한 낚시의 일부분임을 감안해야겠지만 말입니다. 비록 조황은 좋지 못했지만 2박 3일간 낚시로 잡은 걸로 회뜨고 좋은 시간 보낸 덕분인지 민숙집에서 귀한 횟감들을 많이 챙겨줬는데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요것들은 카메라 감독과 사이좋게 나눠 가져왔습니다. 요것은 국내에서 보기 드문 불감팽, 그리고 소형 바리가 중 하나인 홍바리는 제 개인 자료로 사용하기 위해 가져왔고, 잘 숙성된 돌돔은 다음날 지인들을 불러 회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대물 북바리는 일단 냉동시켜놨는데요. 추후 어떤 콘텐츠로 여러분께 영감을 드릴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터미널로 가기 전 점심을 들기 위해 찾아간 동네 식당.
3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